안녕하세요. 낭만 유라입니다. 오늘은 김장을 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cafe 손님이 좀 있어서 양념이 될 때까지 촬영을 하나도 못했어요. 지금 이게 양념장인데 저도 뭐가 들어간지 몰라요. 이따가 이모한테 물어본 다음에 적어드릴게요. 이렇게 양념을 했고 옆에는 갓이 있는데 제가 할머니한테 갓김치를 담궈달라고 해서 할머니가 갓김치를 담궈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왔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지금 절여놓은 배추예요. 절여놓은 배추인데 옆에 이모가 절여놓은 배추를 이렇게 닦아내고 있어요. 쪼조조종 쪼조조종 쪼조조종. 저희는 이번에 장독대에다가 김장을 할 거예요. 저 장독대 김장하는 거 처음 봐가지고 뭔가 설레요. 그럼 저 배추를 다 씻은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 아이들은 김치 속재료예요. 무채, 쪽팥, 갓, 미나리 이렇게 있어요. 배추 절여놓은 물에 이제 배추는 꺼내고 갓하고 파를 절이고 있는 중이에요.
입니다. 근데 이거는 사람한테 하나씩 먹어야 돼요.
네.
그래서 생강을 넣고
또 뭘 넣죠?
무도 이제 좀 썰어 넣고
물을 왜 넣어요? 아, 여기 월계수 잎도 있군요. 월계수 잎도 넣어줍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예요. 완전 맛있게 생겼어요.
무도 썰어 넣고 양파도 좀 썰어 넣고
거의 요리를 하시네요.
월계수잎도 넣고 된장도 좀 넣고
그렇다고 합니다.
된장은 좀 너무 많네. 조금 더 덜어내고
된장. 지금까지 된장, 무, 고기, 생강, 양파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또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소주도 넣어주는군요. 저 소주는 진로예요. 먹다 남은 진로 소주예요.
커피를 넣어야 되는데 커피가 없군요.
믹스는 안 됩니다.
믹스도 된대요. 이거는 뭐지? 카누.
스위트 카누입니다. 맛있습니다.
설탕이 들어있는 거야?
아니요.
어머, 어떻게 들어있네요.
아, 그러네요. 몰랐어요. 아는 척 좀 해봤어요. 그냥 드세요. 그냥 할머니 줘요.
그럼 이거를
할머니는 달달한 걸 좋아하니까.
방법이 있어요.
있어요.
여기다가 넣고 설탕만 다 내리면 커피만 남아요.
오, 똑똑하시네요. 하지만 설탕이 좀 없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입구 넣고 많이 넣어야겠네요. 저는 다 넣어서
오늘은 밥 없이 고기만 먹는 걸로. 그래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양이. 오, 색깔이 커피 때문인가 된장 때문인가 아주 노래졌어요. 여기다가 이제 대파까지 넣어서 삶아주면 끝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김장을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중간에 할머니가 눌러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대파까지 넣어서 이제 수육은 끓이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짠! 제가 카페에 갔다 온 사이 벌써 김장이 마무리 단계래요. 핑크색 그릇에 있는 거는 동네 분들한테 드리기 위해서 남겨놓은 김치예요.
하나 있다, 또.
김장하느라고 손에 김치가 잔뜩 묻었어요, 이모가. 근데 아무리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장독대에 넣어서 그런지 더 있어 보이고 더 맛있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그건 아니고.
수육 역시 제가 카페 갔다 온 사이 벌써 다 완성이 돼 있어요.
볶고 엄마 가져와. 저 우리 저기
양념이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
젓갈 좀 더 넣고 엄마 젓갈 좀 더 주고 엄마 양념 엄마 넣어봐 얼른. 엄마가 하는 거니까 엄마가 해야지.
맞아, 이거는 나에게 주는 선물.
그래, 유라 저기 생일 선물.
빨리 오세요. 할머니가 빨리 해야죠.
뭐 찾는데 엄마?
양념.
이거는 양념 많이 안 해도 되잖아 엄마. 응.
거기다 주지 말고 다른 데다
잘해야 돼. 여기다 둬.
손에 조금 긁어줬어.
알아요. 얼마나요?
벌려봐 엄마.
지금 부어요?
응.
조금 넣어줘.
됐어.
예.
열려 있는 거 봐봐, 엄마 저거는 뭔가.
고춧가루랑 섞으려면 고춧가루를 먼저 할걸?
1, 2, 3, 14, 15, 15초나 걸렸습니다. 봉지 하나 뜯는데.
이게 끝인가요?
아니, 할머니 또 양념 갖다 놓을 거예요.
또 뭐가 들어가나요?
모르겠는데요. 할머니가 할 건데, 그거는.
미온이 와요.
미온이 와요.
네.
<laughs> 선생님, 지금 모두 미온이 옵니다. 네, 손에다 주시오.
이게 저희 할머니 비법 소스입니다.
이렇게나 많이 합니다.
참고로 할머니가 콩나물국을 끓여주는데 저만큼 냅니다. 제가 봤습니다. 충격을 먹었습니다.
주세요.
설탕도 들어갑니다. 완전 발효가 빨리 되는 건 다 들어갑니다. 빨리 먹어야겠네요. 완전 맛있게 생겼어요. 밑에 양념이 바닥에 묻어있어요. 맛있겠다. 오늘의 반찬은 이거 하고 이거. 빛깔이 장난이 아니죠.
이거
맛이 어떻습니까?
더 들어가야 돼, 뭐가? 됐어? 응. 됐어? 짧게 조금 잡아서. 우와. 우와, 맛있겠다. 이거 우리 유라가 뭐 할머니한테 그냥 몇 년 전부터 담아달라 했던 갓김치를 드디어 담았습니다.
드디어 먹습니다.
이게 지금 한
내 생일날 딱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되면 딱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오,
앞으로 한 달?
한 달 좀 안 남았죠? 진짜 6년이 흘렀습니다.
아이고, 내가
싹싹 아주
깨끗하게 양념을 맞추느라고 내가 고생했다.
완벽합니다.
알았습니다.
아, 얘가 오늘의 수육과 같이 먹을 아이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엄마 얘들을
완성! 하지만 이제부터가 일이죠. 제가 카페에 손님이 있는 동안 벌써 다 담아진 김장김치입니다.
이게 참고로 저희가 직접 재배한 배추예요. 이 배추를 22폭이나 했다고 합니다. 양이 엄청 많아요. 색깔 완전 예쁘죠? 완전 맛있어요. 김장 중에 제일 재미없는 시간입니다. 바로 설거지 타임이죠. 오늘 제가 할 일입니다. 고기를 자를 겁니다. 이렇게 접시 3개에다가 1인당 1개씩 할 거예요. 다 할당량이 있거든요. 짜잔! 오늘의 밥상이에요. 1인당 이렇게 고기가 배분이 되는데 할머니는 5점 먹는다 그래서 조금 더 줬어요. 이건 이모 거. 그리고 저는 고기를 겁나 좋아해가지고 저는 탑을 쌓았어요. 약간 양심의 가책을 느끼긴 하는데 반찬은 김치예요. 오늘의 최고의 반찬이죠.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모가 찌는 엄마 이모가 아니라 내가 찌는 건데 왜 엄마 자꾸 들고 가?
바이바이.
가위를 좀 잘라야지 겠다, 진짜.